자, 요 문제를 푸는 내가 두 가지 방법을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두 가지 방법을. 일단 첫 번째는 뭐냐면, 얘들아, 오늘의 온도, 자, 내가 요만큼을 오늘의 온도라고 생각을 하는 방법이 첫 번째고요. 아니면 내가 얘를 좌변으로 넘겨가지고 x-a에 x 플러스 2a 마이너스 4. 자, 요놈 플러스 16으로 이렇게 옮겨도 되잖아. 그죠? 이만큼을 통째로 오늘의 온도라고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맞아요? 내가 얘를 오늘의 온도인 fx라고 한번 부릅시다. 그럼 이거 2차 함수인 건 인정하지요. 그지? 그러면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오늘의 온도가 fx인데 이거 2차 함수면서 아래로 볼록인 것도 보이지요? 최고차항이 지금 1이잖아. 양수잖아요. 그죠? 이거 전개하면 분명히 이런 포물선이 나타날 거잖아. 그러면 분명히 오늘의 온도가 이런 식으로 흘러갈 텐데 지금 문제가 말하기를 오늘의 온도가 영하권인 순간이 존재하지 않도록 하래요. 이거 이해돼요? 오늘의 온도가 이만큼인데 오늘의 온도가 영하인 순간이 없게 만들어봐 라는 거죠. 그러면 난 이 포물선의 그림이 분명히 이 x축에 이렇게 접하거나 아니면 이 위로 띄워져야 된다는 걸 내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야 오늘의 온도가 영하권인 순간이 없을 거잖아. 이거 이해됩니까? 그죠? 그럼 나는 어떻게 이해하면 돼요? 이 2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접하거나 안 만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 얘기는 오늘의 온도가 0도인 순간이 딱 한 번 존재하거나 또는 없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요 방정식, 2차 방정식의 근이 없거나 중근을 가지거나 라는 거예요. 그럼 그 결론은 얘의 판별식이 음수이거나 0이면 된다는 결론이죠? 맞아요? 그럼 전략은 다 세운 거예요. 계산만 하면 돼요. 계산은 생략할 겁니다. <laughs> 자, 그리고 참고로 요 놈을 전개할 때 말이야. 요 놈을 전개를 너무 미련하게 좀 하는 친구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너무 미련하게 하지 말고요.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그냥 x-a가 이렇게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x에 플러스 2a-4 요 놈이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전개를 할 때 말이야. 머릿속에 그 구조가 아, 여기 마이너스 a가 있고 여기 플러스 2a-4 요 놈이 따로 있구나. 그럼 이렇게 생각을 하면 내가 얘를 전개할 때 x제곱에 여기 마이너스 a 있고 얘가 있으니까 플러스 a-4의 x라고 적어버릴 수가 있어요.
맞죠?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ax고 이렇게 곱하면 2a 마이너스 4 곱하기 x이기 때문에 그 두 개를 합치면 이렇게 적을 수가 있다고. 얘랑 얘를 그냥 더해서 마이너스 a랑 요 놈을 더해서. 그죠? 그리고 상수항은 마이너스 a와 얘를 곱한 2a 마이너스 4 이렇게 적어줄 수가 있고요. 플러스 16을 쓸 수가 있죠. 자, 요 놈이 내가 아까 적었던 fx의 정체라는 겁니다. 그럼 내가 아까 전략을 세우기를 뭐라고 그랬냐면은 요 놈은 0이라는 fx가 0이라는 이 방정식이 근이 존재하거나 아니 근이 존재하지 않거나 딱 하나의 중근을 가지면 된다고 했죠? 여기다 대고 그냥 판별식을 쓰면 된다는 거예요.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만 적으면 돼요. 알겠죠? 이 계산은 직접 해보면 됩니다. 어려운 계산 아니에요. 자, 요런 풀이법이 있고요. 두 번째 풀이. 두 번째 풀이는 요만큼을 그냥 fx로 바라보는 거예요. 요만큼. 콜? 그럼 저만큼을 내가 fx로 바라보면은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 뭐야? 오늘의 온도의 그래프가 분명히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이쯤 만약에 a가 있다고 치면 여기에는 아니다. 뭐가 더 클래나? 아니다. A가 더 오른쪽에 있다 치자. 여기가 a고, 그지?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2a 플러스 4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오늘의 온도가 0도인 순간이 AC와 A를 넣으면 0 나오잖아. 그리고 얘를 넣어도 0 나오죠. 그지? 이 두 놈의 x절편이지. 그죠? 그리고 아래로 볼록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그래프다라는 거예요. 됩니까? 얘가 내가 생각했던 fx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fx가 아까처럼 이번엔 도쿄의 온도라 칩시다. 그럼 문제에서 지금 뭐 하라고 한 거야? 오늘 도쿄의 온도가 마이너스 16도보다 더 아래로 내려가면 안 됩니다 라고 적어놓은 거죠. 맞아요? 야, 그럼 오늘의 온도가 이렇게 도쿄가 이렇게 흘러가는데 오늘 온도가 마이너스 16보다 더 내려가면 안 된대. 그럼 나는 어느 순간이 제일 걱정되겠니? <laughs> 여기 아니겠냐? 그죠? 가장 오늘의 온도가 낮았던 요 순간. 요 순간의 온도가 마이너스 16도보다 더 내려가면 안 되는 거지. 그럼 내가 말한 거는 얘들아, 이 순간이 과연 몇 시일 것 같아? 이 순간이 몇 시일 것 같아? 얘랑 얘의 정확한 중점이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왜? 2차 함수는 대칭성을 가지기 때문인 거지. 그죠? 그럼 이들 중점 어떻게 구하는지 알아요? 평균 내면 돼요. 더해서 반띵. 그죠? 더해서 반띵하면 된다고. 그럼 더해서 반띵하면 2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4니? 맞죠? 얘가 이게 오늘의 온도가 가장 낮았던 시간이에요. 이 시간의 온도가 마이너스 16도보다 더 낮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럼 그 얘기 뭐예요? 이 시간의 온도가 마이너스 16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지. 그지? 그럼 나는 뭐 하면 돼요? 내가 얘를 fx로 놨으면 f에다가 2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4를 집어넣은 그 값이 마이너스 16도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식을 써버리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 f, 이 식에다가 얘를 그대로 집어넣어. x의 위치에다가. 그럼 식이 뭐가 나오겠죠? 그지? 그 값이 마이너스 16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식을 세우면 내가 지금 두 가지 풀이를 말해줬는데 그 두 가지 풀이가 완벽하게 동일한 답이 등장합니다. 이해돼요? 두 가지 방법 둘 다 그냥 2차 함수 그래프를 보고 내가 오늘의 온도를 기준으로 그냥 생각을 하다 보면 그래프가 어떤 꼴이어야 되는구나, 어떤 순간에 어떻게 돼야 되는구나를 문제가 다 조건으로 나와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그 계산은 직접 해보면 됩니다. 넘어갑시다.